기자회견을 열겠다고 합니다. 아마도 스스로가 자진 퇴진하지 않겠다, 끝까지 임기를 채우겠다라고 하는 기자회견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어쨌든 우리는 광복 팔십 주년에 독립선열들의 피땀으로 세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친일파가 국민 세금을 받으면서 녹을 먹으면서 이 자리에 있게 해서는 안 된다. 한시라도 빨리 내쫓아내야 된다 라는 심정으로 모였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 교육실장 박수입니다. 자, 우선 광복 팔십 년이고 또 독립선열들, 목숨 바친 독립투사들을 생각하면서 잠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동 묵념. 묵념 바로 인문의 행진곡을 일 절만 반주에 맞춰서 부르시겠습니다.
크게, 크게. 소리가 작아.
사랑도 명예도 한평생 남아서 뜨거운 맹세 동지는 관계없고 이빨만 다붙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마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함성으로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천안민주단체연대회의의 의장님은 박종건 선생님이신데 지금 어, 다른 지역에 집회에 계셔갖고 제가 대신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민족문제연구소 어, 회원님들께서 독립기념관에 오셨습니다. 아침 일찍 서둘러서 서울부터 어, 먼 지역에서 오신 여러분들 어, 감사드립니다. 천안은 임종욱 선생님께서 말년 십 년을 계셨고 지금은 돌아가셔서 유택이 광덕에 계십니다. 임종욱 선생님 돌아가시면서 반민족문제연구소를 만들었고 한 이태쯤 지난 다음에 민족문제연구소로 확대하여 오늘에 이르가지고 전국적으로도 중요한 민족운동 시민단체로 거듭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임종욱 선생님께서 마지막 십 년 동안 친일파 연구를 위해서 온몸을 불살르셨던 바로 이 지역 천안에 독립기념관이 들어섰는데 선생님의 유훈이 아직도 퍼렇게 살아있는데 이 민족정기의 본향이고 역사정신의 전당이라 할 독립기념관에 친일파 독립기념관장이 지금도 나가지 않고 버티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우리 임종욱 선생님의 후예들인 민족문제연구소 회원들은 선생님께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릴 수뿐이 없을 것입니다. 저도 젊은 시절에 선생님 여기 계실 때 요산재로 구성동을 찾아뵈면서 아, 마지막 독립군이 바로 여기 계시는구나 이렇게 배웠던 당사자입니다. 그래서 더욱이 오늘 우리가 민족문제연구소 이름으로 독립기념관장 사퇴를 위한 집회를 전국의 회원들과 함께하는 것은 바로 임종, 임종욱 선생님께서 친일파 청산에서 목숨을 바치셨던 민족정기의 유훈을 반드시 이뤄야 되겠다 라고 선생님께 고하는 바로 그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러시죠?
우리가 역사정의를 바로 세우지 못하면 미래가 없다라고 하지만 사실 지난 십이 삼 윤석열 친위 쿠데타를 겪고 나서 생각해보면 역사를 잊으면 바로 오늘도 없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김형석을 쫓아내자, 김형석을 파면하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 역사를 바로잡고 독립기념관을 정상화시키기 위한 전 국민의 요구요 역사의 명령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한편으로 생각하면 십이월 삼일 날 윤석열이가 총을 들고 탱크로 국민을 협박할 때 그때 김형석은 뭐했는가? 우리는 이렇게 물어봐야 될 것입니다. 아마도 윤석열의 쿠데타가 성공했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노상한 수천명만 해도 몇백 명이 뭐 군부대에 준비한 임시 용현관이 삼천 개 이른다라고 한다면 아마도 광주 민주항쟁을 불사하는 그런 유해항쟁이 바로 여의도부터 서울에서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마도 여기 계시는 우리들을 포함해갖고 임종국 선생님과 함께 역사 정의를 부르던, 부르짖었던 상당한 인사들은 윤석열의 쿠데타 군부 세력에 의해서 케이블타이로 묶여가지고 아마도 연평도에서 꽃게밭이 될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면 김형석이야말로 역사를 짓밟을 뿐만 아니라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의 목숨을 괴로워서 주요 종사자 중에 하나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는 이 민주국가에서 민주국가 이십일 세기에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군부를 동원해서 총칼로 바로 나를 죽일 수 있었던 세력 중에 주요인사 김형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모골이 숙연해지고 사실은 겁도 났었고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로 분을 침할, 침할 수가 없는 상황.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임종욱 선생께서 친일파를 청산하려고 바로 천안 지역에서 독립기념관에 있는 바로 이 뒷산이에요. 이 뒷산이 천사골이에요. 천사골 저수지에서 목숨을 걸고 그 역사 전쟁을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모자라는 우리들 때문에 친일파도 제대로 청산 못하고 반공주의자들도 제대로 징계 못해서 결국은 분단된 나라에서 친일파들이 쿠데타를 일으키는 오늘에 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김형석은 독립기념관을 거역하는 것을 넘어서 윤석열 쿠데타를 혐오하고 이론적으로 정립해 나갔었던 주요 임무 종사자요. 그래서 우리의 목숨을 겨눴었던 자 중에 한 명이라는 사실을 똑바로 인식을 하고 이를 응징하는 투쟁에 적극적으로 나섭시다. 저는 이 자리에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립니다. 독립기념관은 지금 현재 십구 일째 독립투사 독립운동가 후손들에 의해서 점거 농성 중입니다. 점거 농성이라고 우리도 부르고 있고 점거 농성이라고 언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을 이야기할게요. 그동안의 민족운동의 정, 성지인 독립기념관을 점거하고 농성했던 자가 어떤 놈입니까? 김형석 아니요? 제자리도 아닌데 독립운동을 부정했던 자가 독립기념관장을 맡고 있었다는 얘기는 독립기념관을 점거 농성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자랑스러운 후손들께서 조상의 피 끓는 열정으로 독립기념관장을 쫓아내고 점거했었던 점령자를 퇴출시키고 그리고 독립기념관을 제자리에 돌리기 위한 투쟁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그, 그 시기에 목숨 걸고 가족들 내팽개치고 혈혈단신으로 만주벌판을 헤매서 죽었었던 독립운동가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후손들이 이 대한민국 땅에서 우리들과 함께 어떻게 살고 있나 네, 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독립은, 독립기념관 정상화 투쟁이 되었습니다. 천안 시민들과 함께 민족문제연구소 회원 여러분들을 환영하면서 임종호 선생님의 유택을 모시고 살고 있는 바로 이 자리에서 김형석 정도는 그러나 우리에게 총을 겨눴었던 자들의 편이고 주요 임무 종사했던 김형석을 용서할 수 없다. 이렇게 오늘 결의를 합시다. 제가 구호하겠습니다. 파면하라. 이재명 정부가 지금 정도는 김형석 그냥 딱 자르고 만약에 법적으로 뭐라고 하면 그냥 대응하면 돼요. 민주당 정부 지난번에 보면 별로 잘한 것도 없는데 때마다 절차 따지고 손에 피 안 흘려가다가 시간을 잃어버려갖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정리를 못해갖고 대한민국을 그렇게 몰아넣었던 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다른 얘기하지 말고 김형석 자르시오. 파면시키시오. 만약에 이들이 저항했다고 한다면 윤석열 쿠데타를 진압할 수 있던 민주시민들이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할 것이요. 김형석을 파면하라! 힘냅시다 여러분.
해고한다! 대통령은 즉각 김형석을 파면하라! 독립투사 두목한다! 친일파를 몰아내자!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작품, 작품인데요. 김규식 애국지사님의 손녀분이 와 계십니다. 김수영 여사님 잠깐 앞으로 오시죠. 발언은 아니지만 사진 한번 그래 찍어야 되니까. 자, 여러분들 이 자리가 이렇게 무거운 자리입니다. 네. 우리 김규식 선생님은 아시지만 해방 전국에서 삼 대 영수라고 해서, 예, 이승만, 김구와 더불어 삼영수로, 예, 되신 분이고 육이오 때 납북당하셨어요. 그래서 참 어려운 삶을 사셨는데 어쨌든지 우리 김규식 선생님의 손녀이신 김수영 여사님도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자, 백은정 대표님 앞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림 가지고, 그림 가지고 나오세요. 백은정 대표님, 그 그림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아, 나석주 아니고, 나석주 아니야. 나석주 아니고 들어가세요. 김상옥 선생님, 김상옥 선생님 어디? 김상옥. 나오세요. 자, 우리 일대천으로 시가전을 벌여서 일본 놈들의 간담을 서늘케 했던 김상옥의 후손 김지원 씨도 와 계십니다. 나오세요. 얼른 나오세요. 네. 자, 우리 독립운동 후손들은 다 나이 드신 분들 알고 있죠? 사 대, 오 대쯤 이렇게 젊습니다. 자, 우리 이 자리, 자, 독립투사의 명령이다. 김형석을 해고한다를 우리 김지원 씨가 한번 외치겠습니다.
독립투사의 명령이다. 김형석을 해고하라. 독립투사의 명령이다. 김형석을 해고하라.
같이 놀기에는 막걸리가 없어서 안 돼요.
자, 우리 백은종 대표님 칠순잔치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축의금은 개인적으로 저한테 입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 페이지 받아요. 자, 우리 역사를 지키는 호통, 이 시대의 진정한 호통인, 자, 백은종 대표에게 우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민족의 신명.
네, 돌아주시고 결혼식장을 배경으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결혼식장 배경으로. 자, 계단장 배경으로 센터. 자, 서주시고 현수막 잘 보이게 해주시고. 자, 조금 여러분 좀 오른쪽으로 도우세요. 제가 센터입니다. 제가 센터. 국민이 명령한다! 김형석을 파면하라! 자, 계단은 사진 찍기 좋은 곳이니 계단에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계단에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계단에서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네, 계단에서 잘 나옵니다, 아주. 자, 여러분들이 보이는 바로 이 건물 일, 이 신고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자, 도둑놈을 내려잡자. 도둑놈을 내려잡자! 뉴라이트! 친일파를 국민이 명령한다! 김형석을 파면하라! 여러분들 좀 이따가 점심 먹을 건데 기대하시고 점심 먹을 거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남는 모든 힘을 다해서 함성 한번 외쳐보는데 그 함성에는 욕설을 포함해도 좋겠습니다. 본인 고향의 진득한 정의인들 이런 욕들 섞어서 삼 초 동안 친일파에게 욕을 하겠습니다. 친일파 욕 시작! 네, 워메 워메 그만해 그만해 워메 워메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자, 구호한번 외치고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아직 계단이니까 아직 조심하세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내란정당.
여러분, 이제 어떤 거냐면 여러분이 각자 아까 쓰신 글씨가 있죠? 국민의 명령으로 김형석 해고한다는 여러분 친필 그것을 건물에 붙이는 걸 하겠습니다. 아, 붙였어요? 안 붙이시면 붙이고 오시고, 자, 오 분 시간 드리고 오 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기가 쓰신 것들을 건물에 붙이고 오시고 오세요. 그리고 스태프분들은 스티커 스탬프 테이프, 스탬프 테이프 좀 지원해 주시고, 자, 본인의